더워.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? 어서 오너라. 뭐가 창피해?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더 창피해. 간만에 나왔어. 동대문 가려고 했는데 <laughs> 오늘 동대문 휴가네? 어디 앉아서 얘기 좀 하자. 나 얼굴 너무 빵빵하게 나와. 근데 예쁘지? 고마워. 진작 이렇게 효과 줘서 방송할걸. 괜히 쌩얼로 나대다가. 너무 예쁜걸? 나 오늘 뷰티풀. 응, 어서 오너랑. 아니, 동대문 휴가네? 아, 오늘 그럼 집에 있을걸. 괜히 나왔네. 이건 수박 주스야. 나 오늘 좀 예쁘지? 이렇게 하면 얼굴 기울으냐? 왜 좀 휘지? 건물이 봐봐. 나 얼굴 효과 줘가지고 지금 울렁울렁거려, 배경. 어쩔 수 없어. 나 족발 먹으러 갈까?
나 냉면 먹을까, 족발 먹을까, 순댓국 먹을까, 막국수 먹을까, 족발 정식 먹을까? 볼래? 봐봐. 뭐 먹지? 골라봐. 나 고민 중이야. 막 처먹으니까 피부가 더럽지? 아, 그럼 피부과 끊어주던가. 나 입술 너무 주황색인데? 보쌈? 보쌈 얼마였지? 야, 차트 나 지금 10만 원 수익했어. 10만 원 완료했고 이제 도전 20만 원. 보쌈? 보쌈 안 파는데 뭔 보쌈 개소리를 했을까? 보쌈 없는데? 보쌈 없어. 나 예쁘지? 나 오늘 너무 예쁜 것 같아. 내 눈이 약간 스위트홈 같다. 나 스위트홈 봤어. 넷플릭스로. 근데 스위트홈 송강이 잘생겨서 재밌더라. 아, 넷플릭스 이제 좀 질려. 족발? 잠시만. 나 앉아서 쉴 데가 필요하거든? 지금 눈깔 돌리면서 찾는 중이야. 아, 중국집 갈까? 약간 강혜정 느낌? 존나 이쁜 건데? 근데 여기 너무 무섭게 생겼. 보여줄까? 야, 여기 너무, 너무 영화처럼 생겼다. 없네, 여기에. 먹을 데 없음. 모텔촌 같이 생겼지? 어서 오너랑. 아, 들어가야겠다. 아까 그 족발집 가가지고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보고 들어가 볼게. 도전. 도전, 도전.
족발로 먹을까? 족발을 먹자. 족발. 나 살 빼야 되는데. 큰일 났네. 아, 오탄들 때문에 살찌게 생겼어. 월클인 척 오지네. <laughs> 창피해. 미쳤나봐. 왜 창피하게 얘기해. 기다려봐. 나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볼게. 저 족발 정식 먹을 건데 촬영해도 되냐요? 안녕하세요. 저 족발 정식 먹을 건데요. 요거 구석에서 촬영하면서 먹어도 될까요?
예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여기서라도, 여기서. 네, 괜찮을까요? 네, 족발 정식 하나 주세요. 네. 들어왔어. 에헴. 에헴, 족발시킴. 감사합니다. 야, 갓도 쩔지? 나 월클이야, 이제.